이 부 순서는 찾아라 맛있는 애니입니다. 저희 애쓸신잡이 일 부 대신스에서 짚어보지 못하는 과거에 지나간 작품들을 이 주에 한 번씩 리뷰하는 그런 시간인데요. 이번 작품은 이천십칠 년 삼 분기의 첫 번째 작품 바보걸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정말 골 때리는 주인공이죠.
네. 여러 주인공이 고통받는 작품들은 뭐 이 작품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이렇게 어, 주인공을 괴롭히는 작품이 어, 있었을까? 또 괴롭히는 이 장면들이 전부 다 너무나 골 때리고 정말 상식을 초월하는 그런 장면들이 나와가지고 아마 보시는 분들이 춘공갱을 시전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
그 아즈키님이 보시기에는 이 바보걸의 주인공은 남준가요, 여준가요?
네. 글쎄요, 어, 아무래도, 어, 제 생각에는 이 남자, 남자가 아무래도 주인공이지 않을까.
네.
그래도 예. 워낙 또 고통을 주는 것보다는 고통을 받는 게 오히려 주인공이 또 익숙하기 때문에 주인공을, 어, 요시코 쪽으로 가져간다면 그냥 사이코패스 쪽으로 <laughs> 변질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
이제 네. 요시코가 주인공이라면 약간 그 좀 이런 말을 해도 될, 될지 모르겠지만 S와 M을 양, 양극을 모두 조화롭게 이룬 그런 주인공이 되겠네요.
음, 그쵸. S, S까지는 모르겠는데, 예. 네, 어, 이런 작품인데 뭐 딱히 내용이 없습니다. 뭐 완-, 만화 원작이고 그다음에 개그물입니다. 코미디물인데 내용이 많이 골 때리는 개그 코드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살짝 은혼, 네, 개그 코드를 좀 많이 가져왔다라는 느낌이 좀 들고요. 어, 인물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주인공이 하나바타케 요시코 역에는 유키 아오이 성우가 참여를 했고요. 이 성우 같은 경우에는, 어, 네촌코의 코마치 이외에도 뭐, 어, 여러가지 역할을 또 수행을 했었는데 이번 작품에서는 본인의 그 장난기가 섞인 그런 목소리 연기 톤을 유감없이 발휘했다고 생각이 좀 들고요. 그다음에 남자 주인공이 아쿠츠 아쿠루 역에는 스기타 토모카즈 성우가 참여를 했습니다. 은혼의 뭐 긴토키 유명하죠.
약간 그래서 더 은혼 분위기가 난 게 아닐까 싶어요.
네, 아무래도 목소리가 비슷하다 보니까 또 생각이 또 날 수도 있는데 이 작품에서 굉장히 또, 어, 화를 내면서 태클을 또 츠코미, 예, 태클을 또 거는 장면이 좀 많았어서, 어, 좀 혈압에 문제가 있진 않을까 하고 좀 걱정을 좀 해보고요.
그 다음에 스미노 사야카 역에는 하라다 사야카 성우가 참여를 했고요. 어, 이 성우 같은 경우에는 신입급 성우이기 때문에 다른 뭐 굵직한 역할들이 좀 없는 그런 성우입니다. 그 다음에 선도부장 역에 우에사카 스미레 성우가 참여를 했고, 이 성우 같은 경우에는 데코모리 사나에 중이코이의 데코모리 역할도 했었고, 뭐 다른 역할도 있습니다만 이 성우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버전의 역할이 좀 있는데, 어, 이번 바보걸에서 선도부장으로 나왔던 그 야마토나데시코 료조숙녀 같은 그런, 어, 조신한 그 여자아이의 그런 목소리 톤도 있지만, 방금 말씀드렸던 데코모리 같은 정말로, 어, 사 차원의 예, 좀 똘끼 다분한 그런 목소리 연기도 있는데, 이번 선도부장 역할로서는 굉장히 또, 어, 조신한 여자아이의 모습을 담아냈지만, 어, 이 캐릭터도 역시나 정상은 아니기 때문에, 후반부로 갈수록 정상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광기 섞인 그런 연기를 좀 볼 수 있었고요. 이외에도, 어, 요시코의 엄마 하나바타키 요시의 역에는 히카사 요코 성우가 참여했고, 이 성우 같은 경우에는 케이온의 아키야마 미오가 대표적인 캐릭터고, 그 다음에 담임 선생님으로 오시에다 아츠코 역에는 사토리나 성우가 참여를 했습니다. 우리의 레일건 미코토를 연기를 했던 그런 성우죠. 이번 작품에서는 굉장히 좀 망가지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줘가지고 또 의외의 면을 또 볼 수 있었는데요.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정신없는 <laughs> 작품이었죠.
어 이렇게까지 좀 정신을 놔둬야지 놔둬야 되는 작품은 좀 오랜만이었어요.
네. 저번에 사 분기 때 리뷰했던 그 내 여자친구가 너무 순수해서 처음에 비친 건과 비교를 좀 하자면, 그 작품 경우에는 좀 불편한 부분이 좀 많았는데, 어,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을 신경 쓸 새도 없이 오히려 그 충격요법이라고 하나요? 그 이제 약한 충격을 받았을 때는 뭔가 좀 이런 반발감이 좀 생기는데, 강한 충격을 받았을 경우에는 너무 <laughs> 그 충격이 강, 강하다 보니까 뇌가 그 정상적인 사고를 하지 못하는, 그래서 인식을 하지 못한다라는 뭐 그런 효과가 있긴 한데, 이 작품이
네, 약간 작은 파도가 칠 때는 약간 옷이 젖어서 기분이 나쁘잖아요.
네.
근데 약간 해일에 휩쓸린 기분이었어요.
아, 그렇죠.
그랬던 작품입니다. 정말 이 정말 어, 예상치 못한 그런 <laughs> 장면들이 좀 많이 나오는 작품입니다. 뭐 정말 비 오는 날 먼지, 먼지 나듯이 맞는, 예, 그런 남주인공이 아니라 여주인공이 남주인공에게 먼지나게 쳐맞는 장면은 뭐 부지기수고, 그런데도 불구하고 굴하지 않고 뭐 남주인공의 속옷을 훔친다던가, 그다음에 잠자리에 숨어든다던가 여러가지 기행을 꾀하는 똘끼 다분한 여주인공과 함께 주변 인물들도 처음에는 정상적이었으나 점점 이 요시코의 광기에 물들여져서 나중에는 어, 정상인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작품이었는데요.
심지어 애완견까지 정상이 아니니까 이건 뭐 그냥 남자 주인공이 불쌍하네요.
네. 그나마 걔가 그나마 정상적이었어요. <laughs> 네, 평점과 한줄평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성우 연기, 스토리, 작화 이렇게 세 부분으로 평점을 매기게 되는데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스토리는 코미디물에 프리미엄을 붙여서 사 점 오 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코미디물은 얼마나 이제 사람들을 좀 웃겼느냐, 예, 얼마나 웃긴 장면이 많이 나왔고 또 그것이, 어, 얼마나 우-, 웃겼느냐, 그걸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요. 어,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매 장면마다 깔깔대고 웃었던 그런 기억이 나기 때문에 사 점 오 점을 드리도록 하고요. 작화도 뭐 흠잡을 데가 없었기 때문에 사 점을 드리도록 하고, 그다음에 성우 연기는 사 점 오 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성우들이 이런 광기 섞인 연기를 자칫 잘못하면은 어색할 수 있는데 정말 이 장면에 녹아들었다라는 거를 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던 그런 연기였습니다.
그럼 한 줄 평은 어떻게 되시나요?
한 줄 평은, 어, 광기라는 것의 본질을 보여준 작품이라고 하겠습니다.
오, 뭔가 심오하네요.
네.
저는 그럼 작화는 사 점을 주고요.
네.
딱히 이제 작품이라고 할 것도 없이 그냥 무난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사 점을 주겠습니다. 그리고 성우 연기는 저는 앞서 아즈키님 말하신 것처럼 약간 좀 광기 어린 작품에 정말 걸맞는 연기를 다 보여준 것 같아서 오 점을 주겠습니다.
만점이네요.
네, 이제 마지막 스토리인데 약간 스토리가 없는 작품에 스토리 점수를 줘야 하나니 좀 곤란하더라고요.
네.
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지? 그냥 점수를 안 주는 편이 낫지 않을까 싶네요.
음. 그럼 그냥 바나나를 주도록 하죠. 바나나점.
아. 왠지 좀 <laughs> 저 정말 적절하네요.
네.
요시코의 약간 트레이드 마크니까 네, 스토리 바나나로 주겠습니다.
한 줄 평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
아, 이거는 정신줄을 놓고 봐야 하는 작품이다.
음,
그런데 이제 정신줄을 놓지 못하고 보면 이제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어요.
그쵸. 아, 참 기괴한 작품인데, 예, 개미님 말씀하신 대로 정신줄을 놓고 봐야지만 이 깔깔대고 웃어 넘길 수 있는 그런 작품이고, 정말 진지충 모드로 하나하나 파기 시작하면은 정말 끝도 없이 불편해질 수 있기 때문에, 또 웃자고 만든 거니까 또 사람이 진짜 사람 때리는 것도 아니고, 어, 물론, 어, 일단 여자 주인공을 가차없이 먼지 나도록 패는 남자 주인공이 있다는 것 자체가 좀 컨셉이 많이 불편할 수도 있겠지만, 네, 재미로, 네, 어차피 창작물이기 때문에 재미로, 어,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.
그리고 저는 그 요시코의 그 어퍼컷을 맞을 때 그 일그러지는 모습을 보면은 이제 안 웃을 시청자분들이 없을 것 같아요.
네. 네.
그냥 보면서 바로 웃음벨 퍽.
거의 뭐 정석이죠. 예, 개그물에서 이제 좀 폭력적인 장면이 좀, 어, 필연적으로 좀 따라오긴 하는데, 정말 그 끝을 보여줬던 작품인 것 같고, 오프닝이나 엔딩 삽입곡 역시나 좀 이 작품의 분위기를 좀 잘 표현한 정신없는, 어, 좀 놀자판의 그런 노래였고, 그다음에 뭐 바나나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이 작품이 바나나랑 좀 관련이 좀 많은 작품이에요.
네.
또 요시코가 좋아하는 음식이 바나나기도 하고, 뭐 여러 가지로 할 얘기는 많습니다만, 어, 직접 보시고 이 넘쳐 흐르는 광기를 온몸으로 한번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저희는 다음 주에 더 발전된 방송으로 여러분들 앞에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 모두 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히 계십시오.